찬송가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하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길을 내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오늘 보호하시며 너의 주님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생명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생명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들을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들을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겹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모든 연약함 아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옵소서. 성령께서 도와주옵시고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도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주님 더욱 의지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육십 페이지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실 텐데 제가 먼저 일 절 읽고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은 어, 자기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고 또 꿈을 통해서 아, 내 앞날이 밝구나. 내 앞날에 내가 정말 이 지도자가 되고 리더가 되고 이 형들이고 가족들이고 아버지고 다 나에게 머리를 숙이겠구나. 그런 미래에 대한 확신과 희망을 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큰 문제가 없으면 어쩌면 형들을 제치고 아버지 후계자가 될 수 있는 정말 순탄하고 또 예상 가능한 평탄하고 빛나는 인생을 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순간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곤두박질 치고 구덩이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죽을 뻔했지만 어쨌든 구덩이에 빠지면서 생명을 건졌고 그렇게 죽을 위기를 간신히 넘기고 애굽왕 또 파라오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리게 됩니다. 그런데 종으로 팔리게 되었지만 여전히 요셉은 계속 이 죽음의 위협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요셉을 종으로 샀던 이 시위대장 보디발의 말 한마디면 요셉은 정말 세상에 있었던 흔적도 남기지 못하고 사라져버릴 수 있고 생명을 잃어버릴 수 있는, 날마다 사실은 요셉의 생명이 보디발에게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요셉은 생명의 위협 속에, 죽음의 위협 속에 살아가고 있었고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이고 어떻게든 살기 위해서는 이 보디발한테 잘 보여야 되고 사람들에게 잘 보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위태로운 상황, 인생의 모든 것을 잃고 무너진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고 여전히 함께 하셨고 또 요셉이 종으로 날마다 위태로운 인생 속에서 형통한 자가 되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형통한 자가 되었는데 그러면 종의 신분에서 해방이 되고 좀, 좀 자유로워져야지. 종으로 있는데 날마다 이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서 보디발의 말 한마디만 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속에서 무슨 형통한 인생이냐. 그런데 오늘 여기서 형통한 자가 되었다라는 이 말에는 단순히 그냥 내 형편과 처지가 형통하게 되었다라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형통하게 하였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내 일이 잘 풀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다 복되게 하고 잘되게 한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내가 너로 복이 되게 하겠다라는 그 말은 너 혼자 복받고 잘 먹고 잘 살게 하겠다는 그 말씀이 아니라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다 복을 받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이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부르실 때는 나 혼자 내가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잘 되는 것이 목적이 아니시라 나로 말미암아, 우리로 말미암아 주변 모든 이들이 복을 받고 구원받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하신 목적이라는 것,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을 통해서 주변 모든 이들을 잘, 특별히 요셉을, 요셉의 생명을 쥐고 있는 이 보디발의 집안을 잘되게 하고 복되게 하고 형통하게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상식적이지 않지 않습니까? 사실은 힘이 있고 권력이 있고 요셉의 생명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보디발이 요셉을 형통하게 하면 했지, 어떻게 요셉이 종으로서 보디발의 집안을 형통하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 그 복된 약속, 그의 후손에게도 이어진 그 약속, 복이 되게 하고 천하 만민이 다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겠다는 그 약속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여전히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로 하여금 복이 되게 하시고 천하 만민이 우리 주변부터 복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 다른 사람들 밟고 올라서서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혼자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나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다 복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요셉을 종으로 산 이 주인 보디발이 요셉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요셉이 믿는 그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요셉의 하나님께서 요셉을 형통하게 하시는 것을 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요셉이 보디발이 알 정도로, 자기의 생명을 쥐락펴락하는 보디발이 알고 주변 사람 다 알 정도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은혜를 드러내고 자기의 믿음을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아버지 집에 있을 때 꿈을 꾸었을 때 그는 이 꿈에 대해서 하나님이란 말을 입 밖에 내지 않았어요. 아, 이런 꿈 꾸었다 그냥. 이런 별들이 나한테 절을 하고 해와 달과 별이 절을 하고 곡식단이 절을 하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이, 이런 꿈을 꾸게 해주셨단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고난과 절망 속에서 비로소 요셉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은혜를 드러내고 자기 믿음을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 만나기 전에 대단히 교만하고 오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든 사람 죽이고 정죄한 인생을 살았고 그것이 하나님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떻게든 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내가 똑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 저것들을 내가 다 잡아 죽여야지. 저 인간들 하나님 욕되게 하는 이들이고 세상에 해악을 끼치고 우리 민족이 될 자격이 없는 자들이라며 동족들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던 것이 사명이던 사람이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만나주시고 복음으로 변화되고 그는 자기가 감옥에 갇힐지라도, 자기가 죽어갈지라도, 자기 돌에 맞을지라도 사람들을 살리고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서도 기도하고 찬송하였고 감옥을 지키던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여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하였습니다. 요셉이 종으로 팔려 있지만 누가 봐도 꼼짝달싹함 자유도 없고 생명이 위태로운 그런 처지와 현실과 상황이었지만 요셉을 통해서 이 보디발이, 대단한 권력을 가진 이 보디발이 요셉이 믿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존중하게 되고 존경하게 되고 인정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인생은 단순히 남들보다 더 성공하고 빛나는 인생이 아니라 주변을 다 살리고 구원하고 복되게 하고 형통하게 하는 인생임을 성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요셉이 고난 속에서, 사실은 이것도 대단한 일이죠. 요셉이 꼼짝달싹 없이 원망하고 낙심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인데 종으로 팔려서 자기 목숨이 하루하루 바람 앞에 촛불 같은 처지였음에도 불구하고 절망하지 않고 이 절망 속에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믿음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사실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야, 요셉이 믿는 저 하나님이 무슨 소용이 있나, 저 형들한테 죽을 뻔하다가 종으로 팔려가지고 저렇게 저런 저런 처지가 되었는데, 그러면 사실은 자기 믿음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부끄러워할 수밖에 없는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부끄러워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자기 믿음을 숨기지 않고 더 하나님 믿는 믿음을 드러내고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제가 전에도 몇 번 말씀드렸죠. 우리가 시골에서, 우리 한국에서 농사 짓는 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키질을 하면 알곡은 이 흔들수록, 키를 흔들수록 알곡은 더 주인에게로 가까이 다가옵니다. 그런데 가라지는 이 키를 흔들수록 다 밖으로 날아가 버리고 튕겨져 나가 버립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믿음이 알곡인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고난을 받았을 때 드러난다라는 것입니다. 어려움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더 주님께 나아가고 더 기도하고 더 내 믿음 드러내고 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더 감사하는 믿음이 진짜 알곡되는 믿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가인의 믿음을 언제 보십니까? 거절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가인의 믿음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셉이 고난 속에 절망하지 않고 더 하나님 의지하고 믿음을 드러내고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애를 쓸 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사람에게도 인정받는 인생으로 세워주시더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칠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또 우리의 고난 가운데서 우리를 돌보고 계심을 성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근심하시고 힘들어하셨던 장면이 바로 겟세마네 동산에서였습니다. 십자가로 인하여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결국 마지막에는 하나님께 다 맡기십니다. 하나님, 나 아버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제발 하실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시다가 마지막에는 하나님 뜻에 모든 것을 다 맡기셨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시고 나서 잡히셨고 재판받으실 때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셨고 십자가에 매달리셔서도 함께 매달린 죄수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은 그 무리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 맡기시고 나니 담대함이 찾아오고 하나님께 다 맡기시고 나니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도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으시고 사흘 만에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시고 영광을 영생을 얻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기시고 의지하시고 순종하시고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고 부활하셨고 영광을 얻게 하셨고 영생을 얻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슨 일을 만나도 언제나 하나님 나라와 뜻을 먼저 구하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말과 입술과 행위와 모든 삶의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 의지하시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시고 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입술 가운데 날마다 넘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광스럽게 높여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형통하시고 형통케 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며 또 신앙생활하며 무슨 일을 만날지라도 무슨 소리를 들을지라도 오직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을 믿고 신뢰하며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하여 고난을 통하여 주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의 믿음을 드러낼 때 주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다시 살게 하시고 영원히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참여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며 이제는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님 세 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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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도와주옵소서.